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벤자민의 공시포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엄청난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요. 이 지난주 금요일 날이 뭐 검은 금요일이라고 하드, 할 정도로 이 하락했던 부분보다 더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팔 점 칠칠 이렇게 빠졌는데 이게 지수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삼 점 삼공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릴 거냐면요. 이 주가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급락하게 된 요인과 배경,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주가가 하락하거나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은 이 투자자분들께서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적극적으로 더 알아보는 거죠. 이 원인이 무엇일까? 그리고 이 원인 속에서 나는 어떤 기회를 찾을 수가 있는가? 이렇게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너무 하락하니까 이게 보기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회피해버립니다. 이런 분들하고 나중에 이 다시 증시가 하락했던 부분을 회복하는 그 구간에 왔을 때는 저는 그 수익률의 차별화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그랬지만은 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보세요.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요, 이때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가량 빠집니다. 이때 이천칠 년도에 코스피 지수 최초로 이천 포인트 넘었다고 엄청 좋아했던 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급락을 해버리죠. 미국발 금융위기로 인해서. 그래서 이때 이 하락했던 이 시기 그래도 상당했습니다. 이게 한 일 년 정도 하락했어요. 일 년. 일 년간 하락하는데, 그리고 지수가 전반적으로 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 개별 종목들은 어땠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장기화될 것이다, 하락이, 그러면은 저희가 포트폴리오나 이 위험자산의 투자 비중을 바꿔볼 필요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당연히 뭐 회복은 했지만은 이 회복하는 구간에서도 주가의 차별화가 확연하게 나요. 주도주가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산군에 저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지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시장 급락과 요인과 배경, 어, 제가 이 제목을 이제 이렇게 달았는데요. 이거 말씀을 이제 압축하고 최대한, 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은요, 제가, 어, 공시 검색으로 이 종목 발굴하는 방법의 자료집을 만들었거든요. 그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도 말씀드릴 테니까요. 어, 이해 안 가시거나 이런 분들도 최대한 소통할 수 있는 텔레그램 채널, 이 소통 창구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또 이 자료를 올려놨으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텔레그램 참여하는 방법도 말씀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이 시장 급락 요인과 배경에 대해서 첫 번째, 에프오엠씨 회의. 이 연준에서 의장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경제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상의하고 논의하면서 기준금리 어떻게 할지 이 회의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후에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예상치가 사십팔 점 팔이었는데 실제는 사십육 점 팔.
이거 숫자 그렇게 크게 의미 두지 않으셔도 돼요. 항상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느냐 낮게 나왔느냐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이 오후에요. 우리나라 장 끝나고 비농업 신규 고용에서 예상치가 십칠만 육천 건이었는데 실제는 십일만 사천 건밖에 안 됐습니다. 신규 고용이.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고요. 어, 이거 경기 침체 왔구나. 이 고용이 이렇게 안 좋아졌는데 금리 인하를 좀 먼저 실시를 해가지고 시장에 유동성도 더 풍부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고용과 경기가 그렇게 이 경착륙하지 않게 그렇게 만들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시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언론 보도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쪽에서도 이제 대놓고 아예 비판을 했죠. 어, 시점 놓쳤다고 아예. 그래서 금리 인하가 빨랐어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뒤늦은 후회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오른쪽 화면에 제 다, 자료, 제가 준비한 자료, 어, 이 미국의 카드 연체율 추이입니다. 이게 지금 이십일 년부터 해가지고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일 분기까지 해서 지금 이 폭을 보세요. 상승하는 폭. 어느 정도 시점이 왔으면은 여기서 이 카드 연체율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 카드를 쓰는 사람들이 소득이 줄었던가 아니면은 실업 상태에 있던가 이거 둘 중 하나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폭이, 이 상승폭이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연체율이 이렇게 높아진다라는 거, 이거는 벌써 시그널이 어느 정도 잡힐 수가 있는데 결국 뭐 종합적으로는 봐야 되겠지만은요. 어, 이 카드 연체율만 딱 본다라 그러면은 미국이 이전까지 경기가 이 연준에서 얘기했던 게 기준금리 인하를 미뤄오고 이랬던 게 아직도 물가가 안 잡혔다. 물가가 아직 안 잡혔고 그 다음에 미국 고용이 좋고 그 다음에 경기가 견조하다. 이런 표현 쓰면서 이런 표현 쓰면서 이제 이 기준금리 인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미뤄왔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미국 카드 연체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고-, 경기가 좋다 뭐 이런 부분으로 이제 연결시켜 보면은요. 미국의 이 비성, 비정상적인 소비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비로 이제 경기가 이 경제를 견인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미국 중산층도 그렇지만은 이 소비를 하는데 빚내서 소비하는 겨-, 이 성향도 띄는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게다가 이 웰스 이펙트라고 하죠. 미 증시 어땠나요? 이 빅테크 기업들, 뭐 엔비디아부터 해가지고 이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그런 기업들 막 주가 막 상승하고, 이게 뭐냐면요. 웰스 이펙트 그냥 쉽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를 샀습니다. 에코프로를 샀는데 이 에코프로를 제가 십만 원에 샀어요. 십만 원에 샀는데 이게 백만 원까지 간 겁니다. 백만 원까지 가면은 저는 이 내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고 여기에 따라서 나는 돈이 많아. 돈을 많이 벌었어. 그래서 나는 이 돈이 이렇게 자산이 불어났기 때문에 소비도 더 할 수 있어. 이런 식의 소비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미 증시가 떠받쳐줬던 웰스 이펙트, 부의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산 가치의 상승으로 어, 이에 따라 소비를 늘리게 되며 경제성장 촉진, 자산 가치 하락하면서 부의 효과 감소로 인해 소비 경기 위축 우려. 이게 뭐냐면 만약에 자산 가치가 하락하잖아요. 증시가 빠지고 주식의 가치가 떨어져요. 주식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부의 효과 감소로 인해서 소비 경기 위축에 대한 부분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소비 패턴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이 카드 연체율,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소비를 좀 강력하게 해왔던, 해올 수 있었던 그런 이유 자체도 이런 부의 효과, 웰스 이펙트가 좀 영향을 줬을 것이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터질 대로 터지, 이 곪을 대로 곪은 게 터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 요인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엔캐리 트레이드를 이제 쉽게 설명하면은요, 여러분들께서 이 A라는 은행에서 A라는 은행, 은행이 금리가 영 퍼센트예요. 대출하는데 대출 금리가 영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B라는 은행에 가져다 주니까 이게 금리를 일 퍼센트 준대요. 저는 가만히 앉아서 영 퍼센트를 빌려와 가지고 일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이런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 저금리, 저금리로 대출할 수 있는 이 돈들을 빌려다가 해외에 투자한 거예요. 해외에. 헤지펀드 회사들이. 해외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이런 해외 투자자들은 증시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리고 이 주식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저리로 빌려온 돈으로 이 돈을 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은행이 금리를 영 퍼센트로 빌려줬었는데 이거를 영 점 이오로 올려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해외에 돈 빌려다가 투자했던 이 투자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내가 투자했던 돈들을 회수하려고 하겠죠. 회수하려고 합니다. 영 점 이오 갖다가 뭘 그래? 이렇게 개념으로 저희 개인 투자자나 아니면은 가계경제로 보시면 안 됩니다. 돈의 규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해외에 풀려있던, 해외에 투자돼 있던 이런 자산들, 어, 이런 투자 자산들이 회수가 되는 거죠. 회수가 되고 다시 대출을 갚기 위해서 A라는 은행으로 몰려듭니다. 이게 일본이에요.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가 이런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전에는 A라는 일본에서 돈을 빌려다가 어, 이 달러로 바꿔가지고 외화로 바꿔가지고 투자했던 거 다시 달러를 엔화로 바꿔가지고 갚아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환율이 어떻게 되겠어요? 일본의 환율이 막 그 떨어지는 겁니다. 환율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렇게 개념을 보시면 돼요. 한국의 원화 환율 천사백 원일 때하고 그 다음에 천삼백 원일 때하고 어떤 게 더 가치가 높나요? 일 달러당, 일 달러당 일 달러를 교환하는데 천삼백 원이 들어요. 일 달러를 교환하는데 천사백 원이 들어요. 천삼백 원일 때가 가치가 더 높은 거죠. 천사백 원에서 천삼백 원으로 이렇게 환율이 떨어지면은 원화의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엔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엔화가 엄청나게 급락하고 있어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들의 청산. 그런데 청산의 명분이 또 하나 생겼죠. 미국의 경기 침체가 가시화된다. 그리고 경, 경기 침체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놓쳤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증시에 어, 엄청난 급락을 불러일으켰던 이 외국인 자금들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그렇게 줬고요. 그렇게 그리고 이 증시가 한창 좋을 때는 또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신용으로 매수합니다. 신용. 반대매매 청산당하는 거 지금 국내 증시에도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두 가지 지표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엔달러 환율, 엔달러 환율이 이제 하락하는 걸 좀 멈추는 걸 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국채금리입니다. 국채금리. 국채금리, 미 국채 십 년물이에요. 십 년. 십 년물 금리 봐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국채금리가 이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채권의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가격. 채권 가격이 오르는데 금리가, 저희가 뭐 예금만 하는 분들이 이제 예금을 접하셨던 분들이 이 채권금리, 채권 수익률 보면은 되게 혼란스러워 하세요. 뭐냐면은 금리가 자꾸 변하거든요. 아니 금리가 어떻게 변해? 연이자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당연히 발행할 땐 연이자 이 얼-, 일정한 금액으로 발행을 합니다. 그런데 시장에서 거래가 될 때, 거래가 될 때 무엇으로 거래가 되느냐? 이 가격으로 거래가 돼요. 가격. 채권의 가격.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연에 이자 오 퍼센트를 주는 채권을 삽니다. 채권을 사는데 제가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일 달러 주고 샀어요. 일 달러 주고 샀는데 기준금리가 인하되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율도 완화가 되면서 어, 새롭게 발행하는 채권금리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금리가 두 배 차이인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일 달러 주고 이 오 퍼센트짜리의 채권을, 국채를 샀는데 이건 예를 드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어, 나 일 점 오, 일 점 오 달러 줄 테니까 이거 나한테 팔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점 오 달러. 이거 채권 가격이 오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받는 금리는 일정한데 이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 수익률, 수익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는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거 반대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 금리가 떨어진다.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채권 수익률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채권 수익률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미 국채 십 년물 채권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가격.
저희는 수익률 뭘로 봐야 돼요? 채권 가격으로 봐야 되겠죠. 주가도 주식 가격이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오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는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경기 침체 우려, 그 다음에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사라지고 이제는 물가 하락, 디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생겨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채권에 대한 가격의 수요가, 여기에 수요가 엄청나게 몰리면서 채권이, 채권 가격이 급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 퍼센트 미, 밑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 상황마다 채권 가격이 언제나 채권 수익률이 높아질 때 그리고 낮아질 때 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항상 맞는 것은 아니고요. 이 경제 상황이 어떤 상태이냐 여기에 따라 지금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채권 금리가, 채권 수익률이 막 이렇게 높아지면은 이거 증시가 막 하락했어요. 왜냐하면은 채권의 가격이 막 떨어지고 이거는 이 인플레이션이 아직 안 잡혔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채권 가격이 막 하락하면서 채권 수익률이, 아, 채권 수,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서 채권 수익률이 막 하락해요. 돈이 채권 시장에 이쪽에 쏠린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최근의 상황에서 좀 멈추려면, 이 안정화가 되려면은 엔달러 환율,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합니다. 청산. 이 청산이 멈춰야 됩니다. 청산이 멈춰야 되는데 이 규모가 상당해요. 그래서 엔화 환율이 이제 엔달러 환율이 어 아마도 일본 중앙은행에서 어느 정도 구두 개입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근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 하락폭이 좀 둔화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거 증시는 계속 영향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시기에서 만약에 여러분들께 어 이거는 좀 앞으로 나아가는 얘기인데요. 아, 이거 카드 연체율 이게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카드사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신용 경색으로 이어지잖아요. 신용. 신용에 대한 경색으로 이어져서 금융권의 부실이 생긴다. 금융권. 이렇게 번지면은 이거는 심각할 대로 이제 이 골물, 곪아서 이제 터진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럼 이때는 어, 좀 소나기 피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제 경험상. 제 경험상 그게 맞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좋은 기업들 굉장히 어, 돈은 잘 버는데 그때 또 진주가 발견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돈 잘 버는 기업들은 또 주가의 차별화가 생깁니다. 그런 기업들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하락장에서 좀 주목할 자산 어, 몇 가지 정리를 해봐, 해봤는데요. 이거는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거에 대해서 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은 엔화 가치 상승에 있어서 환율에 베팅하는 거, 이제 뭐 이티에프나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도 지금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한 거예요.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단기간에 하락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좀 올랐다라고는 보여지지만은 이럴 때 또 안전자산 이런 부분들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금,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때 같이 올라가는 성향이 있어서 지금 디플레이션이 일어나는데 어 뭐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어 그냥 안전자산 개념으로 이게 돈이 쏠릴 때가 있습니다. 그냥. 그리고 위험자산에서는 이게 좀 중요해요. 이게 앞으로 주도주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헬스케어하고요. 그 다음에 필수 소비재, 경기 방어주. 이 방산은 지금 어 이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또 겨-, 전쟁에 대한 기, 이 부분이 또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산 기업들 지정학적 리스크나 이런 부분들이 일어났을 때 어 실적 같은 경우는 정말로 경기하고 상관없이 막 만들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종목의 선정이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중요한 거, 이 유동성. 지금 만약에 수익 구간에 수익 구간이 좀 높은 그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수익 실현을 빨리빨리 좀 해서 현금화 해놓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매수 대기 자금으로 만들어 놓는 거, 현금도 어떨 때는 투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인 접근으로만 봤을 때는 지금 통화, 채권, 위험자산, 안전자산, 유동성 이렇게 해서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우선은 종목 구성이나 아니면은 자산의 배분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잘 준비를 해놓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요, 이 위에 번호 보이시죠? 일육팔팔 육사구일. 저 벤자민으로 통하는 대표 번호입니다. 그래서 향후 좀 이런 종목들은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하는 주식 포트폴리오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투자하다 보면은 이 종목은 마이너스 손실폭이 너무 커서 좀 로스 컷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영상에 대한 이 종목에 대한 진단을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에, 고민이 되는 그런 종목들이 있으면요. 어, 제가 영상 제작할 때도 좀 반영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자문도 좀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 종목 분석 요청 방법, 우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신 다음에요. 이 번호 일육팔팔 육사구일 이 번호로 종목 이름 발송하면요, 신청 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어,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어, 제도권 금융회사 참투자자문입니다. 제도권 금융회사예요. 저도 여기에 자문 인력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문자 발송하신 분들께는 참투자자문에서 제공하는 앞으로 좀 좋은 흐름이 예상되는, 제가 아까 거기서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이제 어, 경기 방어주 쪽이랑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말씀드렸었죠. 어, 그리고 방산도 껴있고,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에서 지금 하락 장세에서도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 그리고 여기에 대한 유망 종목 레포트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투자하시다 보면은 이제 공시 나오면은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뭐 코스모 신소재도 작년에 유상증자 발표하고 주가 엄청 급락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다 회복했습니다. 어떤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이 유상증자 공시 검색만 좀 잘 하잖아요. 그러면은 종목 발굴도 여러분들께서 가능하십니다. 스스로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료를 제가 좀 만든 게 있어요. 제가 직접 작성한 거고요. 어, 이 목차부터 해서 이제 짧게 핵심만 요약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검색하는 방법, 그 다음에 주가에 영향을 주는 공시 키워드가 뭔지 알아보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검색을 하시다 보면 어, 이 종목은 뭐지? 그리고 이 종목은 어, 지금 상황에서 이런 공시를 냈으면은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지? 라는 것들, 이런 것들을 지금 하나하나 어, 지금 유상증자 편만 했는데요. 여기에 이제 무상증자, 그리고 또 이게 두 개가 합쳐져서 유무상증자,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순차적으로 시리즈로 계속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는 거니까요. 우선은 그리고 또 주주배정이나 삼자배정하고 차이점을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공시가 나온 다음에 주가의 방향성이 두 개가 확연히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정리한 케이스, 케이스별로 해가지고 보시면은요, 좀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전화번호 일육팔팔 육사구일 번호로 문자로 공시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 어, 나는 종목도, 종목 레포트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어, 이 공시검색 종목 발굴법 이 자료집도 받아볼래 라고 하면 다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거기서 단문을 해서 저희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 벤자민의 관심공시, 이 채널에서는 제가 이제 자료들, 아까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압축해가지고 또 제가 일일이 코멘트 다 달아가지고 이제 올려드려요. 그 자료집 같은 경우도 여기 올려놨습니다. 이 카드 연체율 추이 이런 것들이요. 공시 자료집은 말고요. 그거는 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왜냐하면 사칭 채널 관련자들 보는 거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저는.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빠르게 좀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종목들도 제가 여기에 올려요. 관심 있게 보시라고, 공, 공시 관련해서요. 그래서 지금 오늘 참 희한하게도요. 어 이거는 다시 주목이 돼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삼월 팔일 날 퀀타매트릭스 이 회차 전환사채 관련해서 제가 좀 언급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 자금 사용 목적하고 그 다음에 이 공시를 주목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공시가 나오는 종목들이 어 만약에 앞으로 주가 방향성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예상되는 그런 종목들, 이 공시 관련해서 제가 이, 이 채널에서 공유를 드려요. 자, 그런데 이 종목 오늘 같은 하락 급락 장세에서도 또 상한가가 가버렸어요. 이 퀀타매트릭스는 어, 지금 뭐 이 패혈증 관련해서 그리고 공시 속에 약간 힌트가 있었거든요. 그 네이처지 실린, 실린 부분하고 그 다음에 패혈증 관련해서 이제 연구 성과가 너무 좋게 나왔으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이 이런 바이오 쪽에서 조금 어, 헬스케어 쪽에서 좀 몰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지금 뭐 이 부분은 거의 다 끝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앞으로 새로운 걸 찾아야죠. 제가 처음에 삼월 달에 제가 삼월 팔일 날 삼월 팔일 날 얘기했을 때가 얼마였냐면은 이때 막 사천 원대였어요. 사천 원. 이게 지금 어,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네요. 그래서 이런 관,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공시 같은 경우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판단하시는데 좀 잘 활용해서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채널 잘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금융투자협회 금융투자 전문 인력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도권 금융회사 참투자자문의 자문인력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당연히 증권투자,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투자 상담사 이런 자격증들 다 갖추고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전문 인력으로 등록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텔레그램 채널 참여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벤자민의 관심 공시 어, 영상 하단 보시면은 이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채널 영상 보시면은요. 제 벤자민의 공시포착 그러면 여기에 링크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벤자민의 관심 공시 이래서 여기 참, 조인 채널 버튼 누르시잖아요. 그럼 입장 요청으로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승인 버튼 눌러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 벤자민과 함께 정보 공유 잘 하시고요. 앞으로 좋은 투자 수익 기회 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벤자민이었습니다.